일상 속 작은 행복 싸다구 플라워.
노안, 시력 교정하려면 안경을 비스포카 해야죠.
비스포카 누진 안경 렌즈가 된다. 개인 맞춤형 누진 렌즈 마이다스 M.
다비치에서 만나보세요.
마이다스 M.
결혼하고 싶다면? 여보야. 결혼하고 싶다면? 여보야. 결혼하고 싶다면? 여보야. 딱 맞는 사람과 결혼하고 싶다면?
이거
여보야.
한 끼. 편안 한 끼. 국수나무엔 매일
그거 안 나가지고 잘 노네.
국수나무.
옳지.
주문하시겠습니까?
옳지. 안녕.
알아서. 코지마만의 GSI 기술이 나에게 맞는 코스를 알아서.
어이구, 잘하네. 안에 넣었네. 그렇지.
당장 내놓지 못할까?
없다고요. 없어.
고려시대가 그랬죠.